내가 가진 강점에 감사하라. 우리는 행복이 가지지 못한 것을 얻는 것의 결과물이 아님을 쉽게 잊고 산다. 행복이란 우리가 가진 것을 인식하고 감사할 때 비로소 느낄 수 있다. 프리드리히 케니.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가진 강력한 힘입니다. 개개인이 가진 강점은 연습을 통해 연마될 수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가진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와 동시에 강점을 잘 활용하고 긍정적인 자질과 태도까지 더불어 강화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가능하다면 좋겠지만 안 될 경우 강점을 제대로 활용하는 쪽이 더 쉽고 즐거울 겁니다. 그렇게 즐거운 기분으로 노력하면서 여러분이 가진 자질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다음에 제시되는 여러 가지 강점들을 천천히 읽어보세요. 단어 하나하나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중 내가 가진 강점이라고 생각되는 다섯 가지를 골라보세요. 아니면 내가 가진 긍정적인 다섯 가지가 남을 때까지 하나씩 지워가다 보면 해결될 겁니다. 지나치게 고민하거나 힘들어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이 가진 강점을 파악하는 것은 그에 대해 감사하고 그 강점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내가 가진 재능과 강점을 개발해 나간다면 살면서 더 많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인생이 주는 큰 선물이라고 생각하세요. 제시어, 솔직함, 공평함, 개방적, 모험심, 관대함, 낙천적, 감사함, 너그러움, 열정적, 적극성, 우아함, 인내심, 정확성, 진정성, 태평함, 침착함, 정직함, 참을성, 세심함, 희망참, 장난기, 헌신적, 유머감각, 결단력, 자신감, 독립적, 사색적, 만족감, 통찰력, 회복력, 협동심, 고무적임, 자제력, 대담함, 친밀감, 내조력, 창의성, 유쾌함, 관용심, 호기심, 친절함, 신뢰도, 공감력, 사랑스러움, 예지력, 활기참, 충직함, 현명함, 열정적, 성숙함. 생각의 시간. 당신이 가진 최고의 자질과 기술, 그리고 능력은 어떤 것인가요? 다른 사람이 평가하는 당신의 강점은 무엇인가요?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킬 계획입니까? 당신이 가진 강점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떤 도움이 됩니까? 주변의 친구나 가족, 동료들의 어떤 자질에 고마움을 느끼나요? 친구나 가족, 동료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을 발견했을 때 어떤 식으로 고마움을 표현합니까? 내가 가진 강점에 감사하라 였습니다.